그 유럽같이 여러 이제 소수민족들이 독립해 나간다라고 가정하면 지금의 중국은 현재 강역의 삼십육, 칠 퍼센트 정도 땅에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계산이 되는 거죠. 자, 이번 시간은 중국이 왜 동북공정을 비롯한 역사공정을 계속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동북공정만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동북공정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중국은 이게 서북공정과 서남공정도 있었어요. 동북공정은 지금의 중국에서 동북삼성이라고 부르는 그 요녕성, 길림성, 흑룡강성 이쪽 지역은 중국의 역사다라고, 고대부터 중국의 역사였다라고 하는 것이 동북공정이고, 서북공정은 중국에서 시끄러운 지역이죠. 신강 위구르 그 자치주 지역, 이슬람교를 주로 이제 믿는 그 신강 사람들, 요 지역이 바로 고대부터 중국사의 역사였다라고 이제 강변하는 거고, 서남공정은 티베트, 지금 이제 그 인도에 망명한 달라이라마로 대표되는 그 티베트의 역사가 고대부터 중국사의 그 역사였다라고 이제 그 역사적으로 이제 강변하는 국가 차원의 프로젝트가 이제 동북공정, 서북공정, 서남공정인데요. 요 공정들의 큰 목적이 뭐냐면 큰 대주제가 현재 중화인민공화국 내에서 벌어졌던 모든 역사는 중국사다. 이게 대전제예요. 그런데 중국이 이런 동북공정을 하는 그 이유들이 있는데, 중국에서 공식적으로 말하는 건 중국은 오십육 개 민족이 살아가는 다민족 국가다라고 말하는데, 오십육 개 민족 중에 하나에 지나지 않는 한족, 하와족이라고 하는 한족이 인구로 치면 구십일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나머지 오십오 개 민족이 다 합쳐도 인구로 치면 이제 구 퍼센트가 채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 민족들이 살았던 영역, 강역을 가지고 따지면 어떻게 되냐면 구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 소수민족이 살던 강역이 현재 중화인민공화국의 육십삼 퍼센트예요. 육십삼 점 오 퍼센트나 되죠. 인구로 치면 구십일 퍼센트가 넘는 한족들이 살았던 역사 무대는 삼십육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이제 그 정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 유럽같이 여러 이제 소수민족들이 독립해 나간다라고 가정하면 지금의 중국은 현재 강역의 삼십육, 칠 퍼센트 정도 땅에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계산이 되는 거죠. 중국 입장에서 생각할 때는 지금 강역의 삼분의 일로 축소되는 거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현재 강역을 유지하는 걸 갖다 대단히 중요한 중국 공산당의 최고의 국책이 현재의 강역을 유지하는 데 있다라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닐 정도인 거죠. 제가 중국 답사를 다녀보면 중국 사람들 이제 중국 공산당의 일당 독재에 대해서 다 비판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데 중국 공산당이 무너지면 안 된다, 한족들은 이런 모순된 생각을 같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를 조금 깊이 물어보면 뭐냐면 공산당이 무너지면 소수민족들이 독립한다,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하는 겁니다. 중국의 이 정책 당국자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고민이 많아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소수민족들로부터 이제 자발적인 동의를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이번에 이제 홍콩 사태에서 보듯이 그게 이제 쉽지는 않은 거죠. 미국 같은 나라가 뭐 다민족뿐만 아니라 다인종임에도 불구하고 그 여러 이제 아메리칸들을 자기는 이제 <laughs> 내부로 자발적인 동의를 얻는 그 미국인으로 만든 그 노하우가 이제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만, 그 중국은 이제 일당 독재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쉽지가 않죠. 그러려면 뭐 여러 자유들을 부여해야 되는데, 그런 자유들을 부여하는 순간 일당 독재가 계속 유지되기 어렵기 때문에 이, 이런 부분들에 바로 이제 중국의 고민이 있는데, 그 중국의 국-, 역사 관련 국가 공정하면은 이 동북공정만 알고 있는데, 그 동북공정 전부터 지금까지도 국가공정을 계속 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시작한 것이 이제 동북공정은 이천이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진행했던 국가공정이고, 동북공정 이전에 하상주 단대공정이란 게 있었어요. 하나라, 이제 상나라, 주나라, 그 상나라를 은나라라고도 하는데, 하나라, 상나라, 주나라를 실제 있었던 역사로 이게 만들어서 단대로 끊어가지고 그 연도로 확정하는 이제 그런 공정인데, 중국 사람들은 예로부터 주나라, 하상주 중에 주나라만 실제 있었던 왕조고 하나라하고 은나라는 실제 있었던 왕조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다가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엽에 지금의 중국 하남성 안양에 있는 은허에서 은나라 유적들이 막 쏟아져 나오면서 사마천이 그 이 은본기에서 말했던 것이 사실이구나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은나라부터는 그 사실이다라고, 실제로 있었던 역사 사실이다라고 이제 중국도 그렇고 전 세계 학계도 다 인정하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 역사 공정을 하다 보니까 문제는 은나라가 동이족 국가라는 건 뭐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은나라 시조가 설인데, 사마천의 사기에도 보면 서래 어머니 간적이 목욕하러 나갔다가 검은 새가 떨어뜨린 알을 먹고 그 설을 낳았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난생사화죠. 동이족 국가들은 대부분 난생사화하고 또 새하고 아주 밀접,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뭐 이걸 통해서도 은나라, 상나라가 동이족 국가란 건 너무 명확한 겁니다. 그 전 세계 학계가 그건 다 인정하는 거예요. 지금 공산당의 고민이 사마천의 고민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은나라부터 중국사를 만들어 가지고 학생들에게 가르치면 동이족의 역사가 되는 거죠. 지금까지 전설의 왕조로 생각했던 하나라 역사를 사실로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하나라를 그 역사적 사실로 그냥 만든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하나라가 이천칠십 년부터 시작해서 천육백 년에 은나라에 망했다, 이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교과서에 실제 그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하나라는 서기전 이천칠십 년에 시작해서 서기전 천육백 년까지 왔던 왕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문제는 은나라는 하남성 안양시에 광범위한 그 왕성 유적이 있는데 하나라는 그 왕성 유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산서성 도사가 하나라 왕성이라는 둥, 뭐 저쪽에 중국 그 남부에 뭐 여기가 또 왕성 유적이라는데 여기저기 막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중국에서 전형적으로 역사를 현재 이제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이죠. 그래서 이 하상주 단대 공정을 먼저 시작해가지고 은나라 위에 하나라도 실제로 있었다. 이것은 서기전 이천칠십 년부터 서기전 천육백 년까지 실제 있었던 왕조다라고 이제 못 박아 놓고, 그 다음에 동북공정, 서북공정, 서남공정을 통해서 현재 중화인민공화국 내에서 벌어졌던 모든 역사는 이제 중국의 역사다라고 이제 규정을 짓고, 이천사 년부터는 뭐랬냐면 중화문명 탐원 공정 이런 걸 했어요. 삼황오제가 다 역사적 인물이고 이 삼황오제가 전부 다 중국인의 시조다, 이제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laughs> 이제 그런 주장들을 우리가 사마천의 사기만 자세히 들여다봐도 성립될 수 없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이제 그 다음엔 뭘 했냐면 국사 수정 공정이란 걸 했는데, 국사 수정 공정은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삼 년, 이천십삼 년까지 진행을 했는데, 중국은 이제 역사서를 갖다 이십오 사라고 말하는데, 사마천의 사기부터 청나라의 청사고까지 역사를 이십오 사라고 말하는데, 그 이십오 사를 전반적으로 한번 다시 찾아봐서 뭐 점을 다시 찍든지 하는 이제 그런 중국의 이십오 개 정사를 갖다가 쭉 한번 정리하는 사업이 국사 수정 공정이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는 중화문명 선전 공정이에요.
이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이제 진행하는 건데, 그동안 지금까지 만든 역사, 중국의 국가 차원에서 만든 역사를 중국 내는 물론 전 세계에다 전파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는 건데, 요 중화문명 선전공정이 지금 중국도 경제성장을 해서 돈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만화로도 만들고 소설로도 만들고 드라마로도 만들고 다큐멘터리도 만들고 해가지고 전 세계에 퍼뜨리고, 전 세계의 중국에서는 공자학당을 많이 세워놨는데, 이제 공자학당을 중심으로 전 세계의 중국 공산당 체제에서 만든 역사관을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전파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중국에서 지금까지 이제 역사를 가지고 국가 차원의 역사 공정을 쭉 하는 흐름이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결국 중국에서 수행하는 역사 공정들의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동이족하고 이 대한민국인 것이죠. 근데 역사라는 것은 후대에서 그렇게 자기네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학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금만 연구해 보면 우리가 우리 책 가지고 뭐 연구할 필요도 없이 중국의 고대 역사서, 사기, 한서, 뭐 후한서, 삼국지를 가지고 연구해봐도 지금 중국에서 수행하는 국가 차원의 역사 공정들이 얼마나 이제 논리에 어긋나고 자기네 책하고도 안 맞, 그 맞지 않는다라는 거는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사실 중국에서 역사 차원의 역사 공정하는 것보다 대한민국 정부에서 국사 이쪽에 돈 되는 것이 훨씬 많아요. 중국은 자기네 체계적인 목적을 가지고 쪽에 역사를 만들어 가는데, 우린 오히려 그 대한민국 국민들 세금 가지고 중국의 동북공정을 옹호하고 일본 구구파의 식민사학을 옹호하는 그런 일들을 이제 하고 있으니까 이게 대단히 큰 이제 문제라는 거죠. 이것이 이런, 이런 것들이 가능했던 게 뭐냐면 우리나라의 예, 강단사학자들, 식민사학자들이 꾸준히 진행한 게 뭐냐면, 아, 역사는 우리만 할 테니까 딴 사람은 건드리지 말아라 라고 해서 역사 공부를 마치 이제 자기네만 할 수 있는 특권의 학문으로 이 만들어 놨죠. 근데 역사는 조선조 때까지만 해도 여러 선비들이 다 역사 공부한 것처럼 역사는 그냥 일반 보편 그 상식이고 지식인이라면 누구나 알아야 되는 그런 학문인 건데, 요걸 갖다가 그런 식의 자기네 역사학자만 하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러면서 또 하나는 이 사맹화, 그러니까 이 일반 국민들뿐만 아니라 그 주요 정치 지도자들까지 다 역사에 대해서 무지한 사맹화 작업을 진행한 결과 우리나라 사람들이 역사에 대해서 대단히 무지해졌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독립운동가들을 보면 뭐 백암박은식, 뭐 석주 이상룡, 단재 신채호, 그 다음에 성재 이시영 할 것 없이 대부분의 독립운동가들은 전부 다 역사학자였고, 무장투쟁에 나섰던 독립운동가들도 뭐 희산 김승학 참의부 참의장이셨던 희산, 희산 김승학 선생이 또 역사가인 것처럼 역사는 독립운동가들의 가장 기본적인 소양이었는데 지금 우리나라 뭐 고위공직자라든지 뭐 정치가들 중에 역사에 대해서 밝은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우리 사회가 사맹화가 아주 깊숙이 진행됐고 저는 이걸 빨리 깨지 않으면 이 나라 그 장래가 대단히 어둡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사맹화를 이용해 가지고 국민들을 다 역사에 무지하게 만들고 그 틈을 이용해서 역사는 우리만 한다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하는 역사가 중국의 동북공정을 옹호하고 일본 구구파의 역사관을 옹호하는 것이기 때문에 큰 문제죠. 그래서 우리만 바로 서면은 이 대한민국만 바로 서면 중국에서 얼마든지 역사 왜곡을 하더라도 중국 차의 중국 사료로 가지고 다 반박할 수 있고 일본에서 암만 역사 왜곡을 하더라도 일본 열도에 그냥 널려 있는 우리 선조들의 유적과 유물 가지고 다 반박할 수 있는 겁니다. 문제는 그렇기 때문에 중국과 일본 암만 역사 왜곡을 하더라도 우리만 바로 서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